안녕하세요, 루씨입니다. 오늘 메이크업은 요즘 자주 하고 다니고 이번 주 화수 미팅이 두 번 있었는데 두 번 다 이 메이크업을 했습니다. 사실은 너무 바빠가지고 새로운 메이크업을 할 겨를이 없었어요. 어쨌든 간에 그리고 오늘은 뭔가 공지? 예비 공지 내용도 담고 있고 해명 영상이라고 해야 될까요? 좀 오해를 풀어드릴 좀 그런 내용도 담았고 섀도우 팔레트 덕후가 추천하는 강력한 신상 팔레트 보여드릴 테니까 오늘도 처음부터 끝까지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작! 오늘 이 핏미 컨실러를 사용할 건데요. 이거는 매트한 제품이어서 빠르게 픽싱이 되기 때문에 기초를 좀 촉촉하게 해놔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 예전에도 한 통 썼었는데 오랜만에 새 제품으로 써보겠습니다. 프로에이 청담 부스터 크림. 굉장히 촉촉하면서 고급스러운 살짝 빛나는 피부 바탕을 만들어주는 제품이에요. 이렇게 튀어나와 보였으면 하는 부분에다가 발라줍니다. 오늘 피부에 되게 열감이 많네요. 좀 전에 라면을 먹어서 그런가? 아, 이거 뭐 뾰루지가 나서 아파요. 펄이 있는 것도 아닌데 굉장히 피부가 보이세요? 은은하게 피부 광채, 건강함이 살아있는 느낌이 들어요. 고급스럽고 되게 부티나 보이는 잘 먹고 잘 산 사람 같은 그런 피부가 됩니다. <laughs> 핏미 컨실러 15호 페어 클레어 컬러인데요. 이거는 살짝 핑크빛이 돌면서 좀 밝은 컬러입니다. 오늘 어제 굉장히 피곤해요. 화요일, 수요일 둘 다 미팅을 갔다 왔는데 체력 관리를 해야지 그거 막 갔다 왔다고 며칠이 힘드네요. <laughs> 핏미 컨실러 커버력은 한 10점 만점에 6.5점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7점? 그리고 저는 15번 컬러를 사용하는데 굉장히 화사하면서 핑크빛이 돌아서 홍조 커버는 잘 안 되지만 이렇게 튀어나와 보였으면 하는 부분에다가 이렇게 국소적으로 해서 좀 더 입체적으로 만들어주는 작업입니다. 이제 전체적으로 고르게 피부톤을 맞춰줄 건데요. 스킨푸드 피치 뽀송 쿠션 <laughs> 라이트 베이지 컬러로 이건 며칠 전에 스킨푸드 하울 영상에서 보여드렸는데 궁금해서 오늘 처음 써보는 거예요. 아, 진짜 피곤하다. <laughs> 아니, 제가 얼마 전에 그 염색 영상에서 뒷부분에 브이로그를 넣었잖아요. 남자친구랑 롯데월드 간 브이로그. 근데 제가 말씀드릴 게 있어요. 제가 남자친구랑 3년 가까이, 이제 진짜 3년 사귀었는데 6살 차이가 나고 편한 사이기도 하고 알콩달콩 잘 사귀고 있는데 그 영상에서 제가 너무 이렇게 막 짜증을 내는 장면이 많은 거예요. 남자친구랑은 정말 가깝고 편한 사이고 또 6살이 차이 나다 보니까 저를 항상 귀여워해주고 해서 저도 막 앙탈, 좀 짜증을 자주 부리는 편이긴 하는데 근데 그 영상에서는 그게 평소 모습이랑은 좀 달라요. 왜냐면 굉장히 오버된 모습입니다. 저도 찍으면서 느끼긴 했던 건데 아, 나 왜 이렇게 오버하면서 짜증내지? 저도 막 일부러 그런 건 아닌데 촬영할 때도 뭔가 그냥 평소같이 말하면 뭔가 재미없을 것 같기도 하고 카메라 의식이 저도 되면서 오버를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짜증낼 것도 막 진짜 히스테리적으로 짜증을 내는 것처럼 보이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그 짧은 영상이 저의 모든 모습을 보여줄 수 없듯이 전 제 모습의 1000분의 1, 10,000분의 1도 그 영상에 담을 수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여러분과 같이 저도 똑같은 사람인데 이런 면도 있고 저런 면도 있는데 어쨌든 그 모습도 제 평소 모습보다는 굉장히 오버된 모습이었어요. 알콩달콩하고 잘 사귀고 있고 예쁜 모습, 귀여운 모습 굉장히 많은데 원래 이런 모습으로 비춰질까 봐 괜히 오해를 살까 봐 속상했어요. 실제로 그 영상을 보시고 평소 제 모습과 너무 다르니까 약간 실망과 충격을 <laughs> 받으신 분도 계신 것 같아요. 제가 막 착한 척 수습하려는 게 아니라 근데 저도 제 영상을 보면서 아, 왜 이렇게 오버하지? 그만 좀 짜증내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남자친구한테도 혹시 이 영상 좀 봐봐 그런 생각 들어? 하니까 그러게 너 왜 이렇게 오버했어? 오빠도 남자친구도 이랬거든요. 그래서 혹시 많은 분들이 그 영상을 보면서 저희 커플의 모습 혹은 저의 모습을 오해하실까 봐서 속상해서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근데 이거 파우더 처리를 안 했는데도 뽀송뽀송해요. 그리고 미샤 코튼 컨투어 스모크드 헤이즐 이걸로 코 쉐딩을. 여러분, 제가 한 달 전인가 두 달 전 영상부터 마이다스 툴 굉장히 많이 보여드렸잖아요. 진짜 만족해서 잘 쓰고 있는 브러쉬들이 있거든요. 제가 곧 드디어 첫 루시 마켓을 진행할 브러쉬입니다. 사용 방법이라든지 어떻게 좋은지 제가 오늘 영상에서 자세히 소개해드릴 테니까 잘 따라오세요. 이 마이다스 툴 브러쉬가 모두 이렇게 수작업으로 이루어지는 고급 브러쉬거든요. 그래서 이번엔 첫 마켓이기도 하고 워낙에 이게 하나하나 정성이 들어가는 브러쉬여서 이 공급량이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번 마켓에 수량이 적기 때문에 미리미리 카톡 친구 추가해주시고 루시마켓 친구 추가해주시고 알람 설정 꼭 해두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진짜 발 빨라야 돼요. 요번에 몇 개 수량이 없어가지고 이 고급 브러쉬를 그 저렴한 가격으로 가져가기가 진짜 어려워요. <laughs> 그래서 진짜 제가 이거 잘 사용하고 있던 브러쉬라 이런 좋은 기회가 있어서 여러분들께 저렴한 가격으로 드리고 싶어서 진짜 꼭 진행하고 싶다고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잘했죠? <laughs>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이 410번 브러쉬는 코 쉐딩에 진짜 최적화돼 있어요. 제가 그동안 코 쉐딩이 진짜 어려웠거든요. 이 주변이 칙칙해지거나 코 모양이 삐뚤빼뚤하게 됐었는데 이건 진짜 모양이 최고 적합해요. 진짜. 진짜 브러쉬 탓이었어. 브러쉬 탓. 이 브러쉬 바꾸고 나니까 진짜 화장의 질, 삶의 질이 바뀐 기분이에요. 여러분, 애꿎은 손만 탓하지 말고 도구를 한번 바꿔보세요. 당신이 똥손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제가 진짜 한 2달 전 영상인가 거기서도 진짜 금손 브러쉬라고 했거든요. 마이다스 툴이. 제 첫 마켓이라 너무 설레요. <laughs> 그 다음 메이크업 포에버 pressed powder로 살짝 고정해줄게요. 이것도 마이다스 툴 102번 브러쉬입니다. 이렇게 얄쌍하게 모양이 잡혀 있어서 요런데 꼼꼼하게 powdering하기 좋아요. 이런데. 그리고 제가 피부가 살짝 예민한 편인데 다른 브러쉬로 할 때보다 덜 간지러워요. 다른 브러쉬들은 되게 간지러웠거든요, 파우더 브러쉬가. 디자인에만 1년을 투자하셨다고 해요. 그래서 그냥 일반 저렴한 브러쉬들이랑은 진짜 좀 질이 다릅니다. 그러니 여러분, 루시마켓 미리미리 카톡 추가해주세요. 그리고 오늘 아이섀도우 컬러가 굉장히 예쁠 예정이거든요. <laughs> 주목해주세요. 일단 베이스로 깔 거는요. 저번에도 한번 소개해드렸었는데 라비오트 모멘티크 타임 섀도우 11 o'clock. 여기서 요 말린 장미 느낌의 컬러를 베이스로 깔 건데 베이스도 요 브러쉬로 깔 거예요. 아까 코 쉐딩 브러쉬로 썼던 410번 살짝 털어주신 다음에 이렇게 묻혀서 이게 베이스 깔 때도 너무 좋아요. 그 다음 언더는 요 마이다스 툴 404번 딱 클래식한 베이직 섀도우 브러쉬인데요. 그냥 좁은 베이스 쓸 때도 좋고 포인트 섀도우 쓸 때도 좋고 여기저기 다 쓰기 좋은 그런 브러쉬입니다. 특히 언더 같은 경우에는 뭉치면 딱 보이잖아요. 근데 이거는 언더에도 자신 있게 쓸 수가 있어요. 뭉치지가 않고 얇게 샥 별 스킬 없어도 고르게 펴지거든요. 그래서 제가 눈 주위가 특히 예민해가지고 따가운 브러쉬 못 쓰거든요. 근데 이건 진짜 부드러워요. 요번에 쓸 섀도우 팔레트는요? 신상 섀도우 팔레트인데요. 제가 섀도우 팔레트 되게 좋아하는 거 아시죠? 거의 영상에서 거의 모든 제품을 다 팔레트를 써요. 근데 요번에 대박 신상이 나왔습니다. 메이블린에서 나온 건데요. 제 인생 섀도우 팔레트도 지금은 단종됐지만 메이블린 49 팔레트 맨날 말씀드리는 그것에 대를 잇는 제품이기 때문에 아련한 마음으로 또 샀는데 아니 이것도 대박인 거예요. <laughs> 추억은 사랑을 닮아 난 자꾸 돌아보겠죠. 그곳엔 아직도 그대가 있어서. 이거는 에비뉴 선셋이라는 컬러입니다. 진짜 컬러가 너무 예쁘거든요. 특히 여기서 제일 마음에 드는 컬러는 요거. 좀 독특한 컬러거든요. 이렇게 보면 핑크빛인데 이렇게 보면 금빛이죠. 이렇게 딱 보는 거랑 손가락에 묻혔을 때 색이 달라요. 근데 눈에 딱 발라보면 이건 말도 안 되는 컬러다. 제가 섀도우 팔레트 덕후로서 이건 정말 추천드리는 섀도우 팔레트입니다. 진짜 예뻐요. 베이스 아무거나 깔고 이거 하나만 딱 올려줘도 완성이에요. 진짜 너무 예뻐요.
너무 예쁘다. 그리고 언더 중앙에 살짝 발라줄 거예요, 살짝. 아, 색깔 진짜 예쁘다. 노을이 떠오르지 않나요? 그리고 이글립스 울트라 오토젤 아이라이너 제가 맨날 쓰는 거죠. 이걸로 라인을 그려주고 그 다음 파시 타투펜 라이너 블랙으로 꼬리를 해줄게요. 그 다음 속눈썹을 오늘은 통으로 붙일 거예요. 붙인 쪽, 안 붙인 쪽 완전히 다르죠? 이렇게 양쪽 다 붙였어요. 예쁘죠? 이 속눈썹. 이렇게 하고 오늘은 여기 앞머리를 좀 더 또렷하게 해줄 거예요. 어차피 눈 뜨면 큰 차이는 없어도 이렇게 깔았을 때도 이쪽 눈이 더 깊이 있어 보이고 길어 보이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추천해드리는 마이다스툴 브러쉬가 407번인데요. 이렇게 완전 조그맣고 사선으로 돼 있거든요. 이렇게 눈 가까이 얇게 또렷하게 라인 넣을 때도 좋고요. 꼭 이런 선이 아니더라도 이렇게 펼쳐서 바를 수도 있거든요. 이것도 하나 있으면 여기저기 쓰기 좋은 브러쉬입니다. 이 브러쉬로 이 컬러를 점막 가까이에 이렇게 얇게 음영을 넣어서 눈매가 더 또렷하고 깊이감 있어 보이게 일자로 빼고 위쪽으로 살살살살 채워줍니다. 그 위에 이 컬러를 사용해서 여기 눈 앞에도 뒤쪽에도 더 음영을 넣어줍니다. 에뛰드 컬픽스 마스카라 블랙으로 이제 언더 마스카라 하기 전에 이런 작은 부분 뷰러로 찝어줄 거거든요. 그냥 뷰러로는 아래 찝기가 좀 힘든데 이런 부분 뷰러가 쉽게 찝기 편하더라고요. 그냥 마스카라 하는 것보다 이렇게 뷰러를 하고 하면 훨씬 더 예쁜 컬이 나옵니다. 보세요. 그냥 이렇게 터치만 해도 이미 내려가 있어요. 이렇게. 원래 마스카라 하면 이렇게 안 되거든요. 무슨 속눈썹 붙인 것처럼 됐지 않아요? 대박이죠. 역시 촬영하다 보면 자꾸 진해지게 된다니까. 그리고 눈썹은 컬러그램 아티스트 브로우 슬림 스케치 03 라이트 브라운으로 이 브로우 가성비 진짜 좋아요. 가격도 저렴한데 잘 그려지고 얇아서 쓰기 편하고 똥도 안 생기고 올리브영 PB 브랜드니까 브로우 필요하신 분들은 꼭 올리브영 가서 테스트해보세요. 아, 망했다. <laughs> 오늘은 이 앞머리 컨셉이 아니라 그냥 진짜 흩날리듯이 그냥 내추럴하게 하는 거였는데 까먹고 말아버렸어.
망했어. 어쨌든 블러셔로 한번 이제 가보겠습니다. 나스의 오르가즘입니다. 그리고 진짜 또 강추하는 블러셔 브러쉬가 있죠. 제가 몇 번이나 소개해드렸는데 마이다스툴 202번 브러쉬입니다. 옆으로 보면 얘가 이쪽이 살짝 곡선으로 사선으로 돼 있어요. 이게 인체공학적으로 각도가 딱 이렇게 신경 써서 나왔다고 합니다. 딱 이렇게 피부에 편안하게 맞을 수 있도록. 그래서 일반 블러셔 브러쉬로 바를 경우에는 영역을 잡기가 어렵고 이렇게 넓어지기 쉬운데 이건 내가 원하는 부위에만 정확하게 깔끔하게 딱딱 바를 수 있고요. 발색력도 높여줍니다. 물론 이렇게 살살 털어서 살짝만 묻혀서 이렇게 바르면 연하게도 바를 수 있고, 먼저 이 오르가즘 컬러를 베이스로 깔았습니다. 이렇게 세워서 펴바를 수도 있고, 짜잔, 이렇게 바른 다음에 레이어링 해줄 블러셔는 메이크업 포에버 몇 번이었지? 위에 덮어주면 좀 더 생기 있으면서 밝은 부드러운 느낌이 납니다. 그리고 립은 저번에 소개해드렸던 VT랑 방탄소년단 콜라보 나온 제품인데 러브시크입니다. 이건 마지막에 제가 발견해서 손등 발색으로만 보여드렸잖아요. 오늘은 입에 바른 거 보여드릴게요. 립 베이스로서도 예쁜 컬러지만 단독으로 발라도 예쁜 컬러예요. 약간 오늘 메이크업은 이렇게 완성입니다. 이렇게 귀걸이도 끼고 겉옷도 입고 왔는데요. 앞머리가 마음에 안 드네요. 그냥 진짜 이렇게 시크하게 딱 이렇게 두 가닥만 내추럴하게 때려왔어야 되는데. 오늘은 이렇게 요즘 자주 하고 다녔던 메이크업과 스타일링 보여드렸는데 오늘은 머리도 아프고 <laughs> 요즘은 이틀 그렇게 나갔다 오면 힘들어가지고 나머지 5일은 다 집에서 그냥 요양해야 돼. 체력 관리를 다시 시작해야겠어요. 헬스도 다니고 요즘은 태권도를 배우고 싶어요. 수영 이제 2개월? 1개월 반 남았는데 끝나면 태권도 배우려고요. <laughs> 재밌겠다. 얍! 얍! <laughs> 저는 제 몸을 지키는 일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자기 치안 굉장히 강한 사람이에요. <laughs> 나중에는 저의 자기 치안 법 <laughs> 이런 거 토크로 이렇게 메이크업 하면서 나눠볼까요? <laughs> 진짜 웃긴 거 많거든요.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번 영상에서는 좀 더 활기찬 모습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